제가 모시고 공부했던 선지식께서 하신 말씀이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질문하고 문답하는 과정에서 늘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보소, 살아서 생생하게 의식이 있을 때도 극락을 못 갔는데 죽고 나서 귀신이 된 상태에서 어떻게 극락을 찾아가겠는가. 그래서 살아있을 때 염불을 열심히 하라는 것을 아주 강조하시는 걸 많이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살아서 생생한 의식이 있는데도 극락을 못 가면서 어떻게 죽은 다음에 귀신이 돼가지고 어떻게 극락을 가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귀신같이 잘한다. 귀신이면 다 아는 것 같이 이렇게 느껴지지만 귀신은 아는 건 안다 하더라도 뭔가를 할 수가 없다는 점을 알아야 됩니다. 귀신이 좋을 것 같으면 죽은 다음에 모든 게 다 이루어지게 해요. 왜 지옥을 찾아가고 스스로 찾아가고 <laughs> 또 뱀의 자궁으로 들어가고 무당개구리의 자궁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개의 자궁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벌의 자궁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할까요? 그래서 우리 유행가 가사 중에 그런 게 있잖아요. 있을 때 잘하라고. 그런 유행가 가사처럼 살아있을 때 염불 공덕을 확실히 믿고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한번 죽는 순간의 절박함을 상상해 보세요. 참 그 절박한 그 순간을 상상하면 염불을 열심히 해가지고 아주 그 모든 걸 다 채운 분들은 아플 틈도 없이 <laughs> 미처 아플 틈도 없이 반야용선이 와가지고 아미타불이 대세지보살, 관세음보살님과 같이 여러 극락성지로 나타나가지고 그 배에 올라타가지고 바로 그냥 가버리니까 아플 틈도 없이 아주 편하게 극락왕생을 합니다. 그런데 참 그 <laughs> 갈등이 아주 너무 염불을 해다 말았다 해다 말았다 그죠? 안 하는 건 아니고 또 한 것도 아니고 아주 어정쩡하게 한 사람들은 반야용산에 올라탔다가 쭉쭉 미끄러지기도 하고 올라탔다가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급하니까 그 일로왕 보살 그 반야용선을 운전하는 그 일로왕 보살이 줄을 던지니까 밧줄을 붙들고 그걸 악착보살이라 그러잖아요. 악착보살이라서 이 절에 기둥에다가 그걸 매달아 놨어요. 그렇게라도 극락을 가야 된다는 걸 의미하지만 우리 불자로서 우리는 악착보살처럼 굳이 그렇게 극락을 갈 필요가 있겠습니까? 떳떳하게 최소한도 중간 정도 이상은 올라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극락에서도 수천 년이 걸려요. 하품하생에서 상품상생까지 가는 것도. 그러니까 죽는 순간의 절박함을 상상해 보면 정말로 그러면서 그 선지식께서 또 하신 말씀을, 죽을 때 회광반조가 돼가지고 이제 똑똑해질 때가 오잖아요. 그럴 때 자신이 염불을 할 기회가 그렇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안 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하기 시작하는데, 귀신이니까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 사실에 앞뒤 전후 좌우를. 그때 염불 안 한 거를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땅을 치고 후회를 한답니다. 아무리 후회해봐야 그때는 늦었어요. 그때는 영가의 입장에서는 뭔가 할 수도 없고 안다 하더라도 뭔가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유령이 된다거나 원한을 갚지 못하고 집착을 해가지고 가지 못하고 다른 사람한테 빙의 돼가지고 자손들한테 빙의 돼가지고 그 사람을 괴롭히고 이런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그래서 죽는 순간에 염불을 해야 되는 것을 떠올리고 그걸 실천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염불하게 되면요, 정말 파워가 세집니다. 볼테지가 아주 높아져요. 그래서 사람은 이런 말이 있잖아요. 제가 자주 쓰는 말이잖아요. 인도의 속담에 사람이 건강할 때는 수천 수만 가지의 욕심을 가지고 이것저것 생각하고 이것저것 뭘 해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테니스를 잘 치는 사람이나 골프를 잘 치는 사람이나 탁구를 잘 쳤던 사람이나 축구를 잘했던 사람도 중병에 걸리잖아요. 다 그거 소용없습니다. 그렇잖아요. 내 몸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판에 무슨 옛날에 잘했던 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다 헛것이라는 게 다 드러납니다. 제가 운동하는 것은 살아있는 동안에 건강하게 염불하기 위해서 운동해요. 저는 운동을 위한 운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염불 잘하기 위해서 운동해요. 건강해야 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밥 먹는 것도 되도록 식사를 줄이고 염불을 위해서, 수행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염불은 단지 종교적인 행위를 넘어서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정화하고 평화를 가져다 주는 아주 중요한 사람이 해야 될 덕목인 것입니다. 굳이 충격요법을 받아가지고 내가 중병에 걸렸다든지 사업에 크게 실패했다든지 애인이 마누라가 집을 나가서 가출했다든지 이런 어려움이 있어야만 염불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기 전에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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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스스로 자기 스스로를 계속 채찍질 해가지고 염불을 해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그거잖아요. 커피포트에 커피포트를 탁 눌러놓고 있으면 물이 딱 끓어서 완전히 끓으면 저절로 딱 꺼져요. 그런 것처럼 딸깍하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사람한테는. 그래서 사람이 염불 많이 하다 보면 그 스위치가 탁 가동되면 살아서도 해탈을 해요. 감정에 지배받지 않고 알 수 있는 건 모든 거 다 알고 언제든지 영체가 빠져나와서 극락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그런 상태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걸 원하지 않고 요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염불 조금 하다 그만두고 조금 하다 그만두고, 세상에는요, 탁구 잘 치는 애도 엄청난 오랜 시간을 탁구에다가 올인해야만 탁구 잘 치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바둑 잘 치려면 바둑에 올인해야 되고, 골프 잘 치는 사람도 골프에 어릴 때부터 엄청난 시간을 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만시간의 법칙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염불을 하는 사람, 불자님들도 최선을 다해서 염불을 하는 습관을 가지고 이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야만 진짜 염불이 진보되고 정말 행복함, 이 염불해 가지고 생기는 그 행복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고 행복합니다. 이런 체험을 반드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